자, 이번 제품은 샤오미 미지아 제습기예요. 십삼, 십사 리터. 자, 한 작동 한 십여 분 돌리고 나니까 에이치 육. 예, 냉매가 뭐 웹상에서는 뜨는 게 뭐 냉매가 없다라고 뜬다고 하는 거죠. 자, 콤프레셔가 돌지 않아도 에이치 육은 뜹니다. 온도 센서에서 온도가 떨어지지가 않으니까 냉매가 없다라고 표시를 하는 거죠. 예, 냉매가 없는 경우도 있고 콤프레셔가 돌지 않아서 이렇게 에이치 육이 뜨는 거죠. 자, 보시면 십삼 리터짜리고 모델 넘버는 디엠 씨에스 십삼 비 에프에이오에이로 돼 있어요. 자, 요 미지아 제품 뭐 이십이 리터짜리도 있죠. 이십이 리터짜리도 냉매 빠진 게 되게 많고요. 요렇게 지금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십삼, 십사 리터짜리 미지아 제습기는 콤프레셔가 좀 달라요. 이십이 리터짜리랑. 그래서 콤프레셔가 죽어 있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고착, 초도 불량도 있어요. 새 상품을 받았는데도 콤프레셔가 안 돌고 있는 게 있어요. 자, 작동을 시키면, 자, 이, 이쪽은 물통 쪽이다 보니까 이쪽에서는 못 느껴요. 자, 앞쪽에 갖다 대면은 지금은 팬만 돌고 있는데 이렇게 갖다 대보면 미세한 진동음이 있어요. 그때는 콤프레셔가 돌고 있는 거니까 그런 거는 수리 여부가 가능해요. 근데 콤프레셔가 돌지 않고 전기가 들어가는 그 소리가 들릴 거예요. 징 이런 식으로 징 아니면 징 딱 징 딱 그런 거는 콤프레셔가 안에 모터가 붙어버린 거죠. 자, 요것도 한번 분해를 해서 한번 냉매 체크도 하고 냉이 다 빠졌으면 또 세는데 잡아가지고 냉매 주입도 해보겠습니다. 자, 분해를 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지금 보면 얘는 지금 진동음이 느껴져요. 그러니까 조립이 다 돼갖고 원 상태에 있을 때도 보면 뒤쪽을 갖다 대보면, 뒤쪽 판 쪽을 갖다 대보면 살짝 진동음이 있어요. 진동음이 꾸준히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 걔는 예, 진동이 미세하기 때문에 다른 걸 뭐 갖다 대서 큰 적이 없어요. 자, 지금 분해를 하고서 바로 육안으로 봤는데, 자, 조립이 왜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보시면, 자, 요쪽 부분 뭐 대부분 보면 이제 이쪽에서 미세하게 이제 빠지는 경우들이 있는데, 자, 지금 보이시나요, 영상에? 자, 이쪽 부분 지금 꺾여 있어요. 보이실까요? 제가 요렇게 갖다 대볼게요. 완전히 꺾였죠? 이 정도면은 이 네 발짜리들은 이렇게 크게 진동이 없어요. 근데 지금 여기 보면 요렇게 꺾여 있어요.
완전히 금이 가가지고 이쪽에서 볼까요? 네. 자, 완전히 꺾였죠? 꺾여가지고 지금 완전히 갈라졌어요. 갈라져가지고 냉매가 다 빠진 상태예요. 다행인 거죠. 엄밀히, 어, 다행히 어떻게 보면 콤프레셔가 죽진 않았어요. 이 제품은 콤프레셔가 죽은 게 되게 많아요. 고착. 예, 안, 안에 모터가 붙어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자, 요것도 관을 새로 다 연결해 가지고, 예, 냉매도 새로 한번 주입을 해 보겠습니다. 자, 아까 끊어졌던 데를 지금 날려 가지고, 자, 이렇게 일자로, 네, 그냥 일자로 빼도 될 것 같았는데 왜 굳이 이렇게 U자식으로 돌려 가지고, 예, 접히는 부분에서 조립 과정에서 얘는 좀 접혔던 걸 그대로 그냥 강제로 조립을 했던 것 같아요. 그 정도까지 이렇게 꺾이게 해서 조립을 하진 않거든요. 근데 아까는 많이 꺾여 있었죠. 그래갖고 아예 그냥 육안으로도 보였죠. 동관이 아예 그냥 꺾여 가지고 금이 가 있는 게. 자, 요쪽 지금 연결, 아까 꺾여 있던데 연결해 놨고, 자, 이제 냉, 진공 잡고 냉매를 주입해야 돼서 이렇게 또 주입고 이렇게 또 해놨습니다. 니플 이쪽으로 만들어 놨어요. 자, 진공 잡고 냉매 집어넣고 한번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자, 지금 진공을 잡고 있는 와중에 요렇게 돌려보니까 이 보이세요? 콤프레셔가 뒤쪽으로 살짝 누웠죠. 지금 여기 판이 휘었어요. 자, 그러면서 얘가 그러니까 뭐 택배 과정에서 그랬는지 어차피 이게 지금 다 직배송으로 시키시는 거다 보니까 충격 때문에 얘가 지금 아까 요런 식으로 꼬여, 꼬여 있었죠. 요런 식으로 꼬여 있던 게 앞쪽으로 이제 얘가 쏠리면서 이 철판이 이제 휜 거죠. 그러면서 동관이 접혔던 상황 같아요. 여기 보면 각이 지금 많이 꺾여 있어요. 자, 멀리서 한번 찍어 볼게요. 앞, 이쪽으로, 지금 이쪽으로 기울어져 있죠? 네. 왼쪽으로 지금 많이 기울어져 있어요. 자, 얘 같은 경우도 이쪽에서 봐, 보셔도 지금 많이 기울어져 있어요. 자, 요거를 바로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자, 지금 열두 시 사 분이고요. 예, 최대한 기울어진 거 좀 잡아 놨어요. 그리고 지금 냉매도 집어넣고 소리가 들리시는지 모르겠어요. 자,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처럼 좀 들리죠? 네. 자, 냉이 있을 때랑 없을 때랑 또 소음이 달라지죠. 진공이 잡히니까요. 자, 한 오 분 정도 작동시키고 물 맺힌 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에바판 쪽 좀 흰데 핀이라고 조금 시간이 지났네요. 자, 보시면, 자, 물이 잘 보일까요? 아이고. 자, 물 잘 맺히고 있어요. 보이시죠? 자, 상단까지.
자, 이쪽은 잘 안 보이네요. 여기 보면은 물기들, 예, 지금 물기 보이시죠? 자, 이쪽도 이렇게 만져보면, 네, 물기. 네. 자, 냉 잘 돌고 있고요. 자, 지금 돌린 지가 얼마 안 돼서, 네, 에바판 쪽은 차갑기는 한데 물은 그렇게 맺히지가 않고 있어요 지금. 자, 조금 더 한 번 더 계속 돌려볼게요. 자, 요쪽도 지금 센터가 조금 안 맞았어요. 여기도 좀 바로 잡아 드릴 거고. 예. 자, 수리 다 끝냈고요. 지금 보면 이제 오십 퍼센트라고 떠 있죠. 자, A는 오토 모드. 자, 지금 현재 보면 이십일 도에 사십칠 퍼센트. 예, 편차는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뭐 오 퍼센트니까 크게 차이는 안 나고. 자, 습도가 예를 들어서 여기서 오십 퍼센트라고 뜨는데, 자, 얘는 내릴 수 있는 게 여기 보면 이제 습도 조절하는 게 있죠. 자, 사십. 사십이 최저예요. 자, 보시죠. 사십이 최저. 예, 습도가 오십 퍼센트일 때는 사십에도 작동이 되죠. 근데 이제 사십 퍼센트 이하다 그럴 때는, 자, 작동 유무를 확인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옷 모양, 예, 티셔츠 모양 있죠. 의류 건조 모드로 돌리시면 돼요. 그러면 콤프레셔는 습도 상관없이 이제 붙는 거죠. 자, 지금 보면, 예, 계속 작동을 시키고 있었고, 예, 이 확연히 육안에도 이제 보이게끔 물도 잘 맺히고 있고요. 자, 상단까지. 자, 에바판도 한번 갖다 대볼게요. 자, 손에 물기 하나도 없고, 아이고, 잡기가 힘드네 이게. 자, 이쪽으로 한번 갖다 대볼게요. 이렇게. 자, 아직도 좀 더 돌려야 되나 보네요. 네, 물은 잘 맺히고 있어요. 네, 충분히 지금 되게 차가워요. 자, 콤프레셔도 적당히 미지근하고, 여기가 뜨거워지면 안 돼요. 어떤 분들이 여기 너무 뜨거워요 그래갖고 오시는 거인데, 그런 거는 이제 냉이 잘 안 돈다든가 냉매가 빠져 있는 상태, 요렇게 압축관에서 막혀가지고, 네, 냉매가 안 도는 경우도 있어요. 자, 지금 잘 되고 있고, 네, 계속 한번 더 돌려볼게요. 지금, 네, 만지니까 물은 잘 맺혀요.